하위 희원이에요. 오늘은 순총이랑 같이 헬스장 왔는데 순총이가 먼저 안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고고. 오늘 순총이가 또 신기한 티를 입고 왔다 해서 구경도 할 겸 갑시다. 어? 저기 순총이가 보이는데요? 선생님 와라.
어? 왔나?
어, 뭔데 이거 언더아머 아이가?
어?
언더아머 아이가?
언더아머 이거 요즘 헬스인들 많이 입어가지고 한번 입어봤다.
삼, 삼 대 얼마 치는데?
삼 대?
어.
그게 뭐야?
그게 뭐 삼 대 오백 치는 사람만 있는 거 아이가? 언더아머.
삼 대 오백?
어.
그냥 헬스인들이 많이 입길래 입었지 그냥.
삼 대가 원래 데드리프트랑 벤치프레스랑 스쿼트거든?
어. 어.
좀 해볼래?
그거 삼 대 해가지고 오백 킬로그램 넘어야 하는 거.
요만 합쳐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해보자 뭐.
가자. 스쿼트부터 해보자. 자, 이제 스-, 순총이가 스쿼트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스쿼트 팔십 킬로그램 도전!
아, 가시다, 가시다. 파이팅!
어!
파이팅!
아! 팔십 도전 성공!
성공. 이번 운동은 데드리프트 도전해 보겠습니다.
데드, 데드리프트 팔십 도전!
파이팅!
엉덩이 꽉 쥐어. 자세 잡아. 오케이.
오, 성공.
도전 성공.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더 할 수 있, 더 꼽아줄까?
십, 십?
십, 십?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십 킬로그램 올려가지고 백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백 킬로그램 도전!
가자.
아, 안 될 것 같은데. 엉덩이 꽉 줘. 자세 잡아.
실패야. 되질 않네.
아, 안 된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운동 벤치프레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 칠십 킬로그램 도전!
가자.
하나, 둘, 셋. 와.
도전 성공!
자, 마지막 운동 벤치프레스까지 성공했습니다.
이번엔 희원이 벤치프레스 백이십 킬로그램 도전.
백이십 도전!
<laughs>
와, 자, 갑니다. 자, 가슴 쫙 빼고.
오케이, 힘 빼고.
자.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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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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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넘어, 넘어, 넘어.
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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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자, 오늘 순총이의 삼 대 측정 결과는 벤치프레스 칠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팔십 킬로그램, 스쿼트 백 킬로그램로 합 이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언더아머 옷을 입을 수 있는 기준이 오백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옷을 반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너, 너 네가 뭔데 어, 언더아머 단속 받아?
뚜둔 뚜 뚜둔 뚜. 이백오십 갑시다.
아, 아.
자, 십 분 뛰겠습니다. <laughs> 자, 이것으로 저희 삼 대 측정 결과는 이백오십으로 끝이 났습니다.
바이.
바이.